안녕하세요. 우리 수학 익힘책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정다각형을 설명하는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어, 마름모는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니까 정다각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했는데 어, 아니에요. 아니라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정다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뭐도 같아야 돼요. 그쵸? 각의 크기도 같아야 돼요. 변의 길이도 같고 각의 크기도 같고 두 개가 모두 같아야 했습니다. 근데 마름모는요, 각의 크기가 모두 같지는 않아요. 자, 마름모는 이런 거죠. 자, 이런 걸 우리가 마름모라고 했죠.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했는데 변의 길이가 같을지는 몰라도 각의 크기는 분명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름모는 정다각형은 아니에요. 이 번 정오각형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정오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변의 길이도 같고 각의 크기도 모두 같은 정오각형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와 네 번째는 누가 봐도 변의 길이도 다르고 각의 크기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삼 번 오른쪽 도형을 이루고 있는 모양 조각 중 정다각형을 찾아서 색칠해보고 색칠한 모양 조각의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정다각형 모양이, 자, 이거, 요거, 요거 뭐야, 요거. 파란색으로 표시한 요거 정다각형의 이름은 그렇죠. 정삼각형이 되고요. 또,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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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정육각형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크게 보세요. 크게 여러분들. 크게 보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에서 요것도 바로 정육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집 주변에 한 변이 사 미터인 정팔각형 모양의 울타리를 치려고 합니다. 울타리는 모두 몇 미터일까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문장은요, 바로 이거예요. 정팔각형 모양의 울타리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우리 정팔각형의 변의 길이는 모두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정다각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다각형은 어떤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했나요? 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 각의 크기도 모두 같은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했죠. 그래서 자, 이것도 사 미터, 이것도 사 미터, 이것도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예요. 다. 자, 사 미터가 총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죠. 그래서 사 곱하기 팔 하면 사, 팔, 삼십이 미터가 되겠습니다. 주어진 도형 종이에 크기가 서로 다른 정육각형 두 개를 그려볼게요. 자, 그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꼭지점이 여섯 개가 되겠죠. 육각형이니까 여섯 개를 찍고 똑같은 길이만큼 가는 거예요. 한 칸 건너서 찍어주세요. 한 칸 건너서 찍어주세요. 한 칸 건너서 찍어주세요. 한 칸 건너서 찍어주고요. 한 칸 건너서 꼭지점을 찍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선분으로 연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해주면 네, 정육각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더 크기를 키울게요. 이제는 두 칸씩 가볼게요. 자, 꼭지점 찍어주고요. 두 칸을 가볼게요. 그런 다음에 꼭지점 찍어주세요. 두 칸을 간 다음에 꼭지점 찍어주세요. 두 칸을 간 다음에 꼭지점 콕 찍어주세요. 두 칸을 간 다음에 꼭지점 꼭 찍어주고요. 두 칸을 간 다음에 꼭지점 꼭 찍어주세요. 자, 꼭지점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 꼭지점들을 선분으로 연결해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진 정육각형이 완성됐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수익책 모두 풀어봤습니다. 혹시 설명 듣다가 어 이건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헷갈려요. 이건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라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보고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